안녕하세요. 무더운 여름 날씨가 연일 계속됩니다. 제 사무실 창밖에는 매미가 연신 울어대고 있습니다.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어, 휴가 다녀, 여름휴가 다녀오신 분도 어, 있겠고요. 지금 오늘 여름휴가 중이신 어, 분도 있겠습니다. 아직 여름휴가 가지 못하신 분도 어, 있겠고요. 시청자 여러분, 늘 건강 유의하시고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면서 쉬엄쉬엄 일하시기 바랍니다. 보험사고를 보험 소비자와 함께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 새롬티비입니다. 오늘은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이 일반 상해 또는 교통상해를 입고 그 기저질환과 입은 그 상해가 경합이 되어서 투병하시던 중에 사망하시는 경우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컨대 심근경색을 갖고 있는 분이 또는 뇌경색을 갖고 있는 분이 또는 간경화증을 앓고 있는 분이 교통사고를 입고 병원에서 치료받으시다가 사망하면 주치의는 사망진단서에 사망의 종류를 병사로 기재하고 사망의 원인을 뭐 심정지, 뭐 호흡부전, 어, 또는 뭐 폐렴, 패혈증 이렇게 어, 기재하는 경우가 많죠. 이때 우리 유족이 교통상해를 일반 상해 사망보험금을 교통상해를 원인으로 상해를 원인으로 사망하였다며 보험사고에 교통상해 보험금, 교통상해 사망보험금 또는 일반 상해 사망보험금을 청구하면 보험회사는 상해 사망보험금을 지급할까요? 라는 내용에 대한 것입니다. 보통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우리 의사는 사망진단서를 한번 음, 발급을 하고 나면 이를 잘 정정해 주질 않죠. 어, 오늘 주제는 환자가 기저질환 또는 기왕증을 갖고 있는 환자가 상해나 재해를 입고 그 둘이 경합이 되어서 돌아가시는 경우 상해 사망보험금 인정 여부와 그 상해와 사망 간의 인과관계에 대한 어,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어, 우선 보험약관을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법원의 판결, 어, 사례를 한번 어, 봐보겠습니다. 내용이 긴데요. 두 번에 나누어서 가도록 할게요.
우선 이제 보험 약관에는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생명보험 약관에는 재해의 정의를 우발적인 외래사고라고 정리를 해 놓았고요. 그리고 질병 또는 체질적인 요인이 있는 자로서 어, 경미한 외부 요인으로 발병하거나 그 증상이 더 악화되는 경우 재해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기재되어 있고요. 어, 손해보험에는 이 상해의 에, 정의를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를 상해라고 어, 정의를 해놨습니다. 여기서 이제 외래의 사고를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외래의 사고, 사고라 하면 그 피보험자 환자의 어떤 체질적인 원인, 원인 또는 그 질병, 어, 뭐 질환, 어, 내부적인 질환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고 어, 봐야겠지요. 그리고 우리 법원은 어, 상해와 사망 간의 인과관계에 대한 정리를 여기 다음과 같이 해 두고 있는데요. 상해와 사망 간의 인과관계는 의학적, 자연과학적 인과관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법적 인과관계를 의미한다라고 기재되어 있고요. 그 인과관계는 의학적, 자연과학적으로 명백히 입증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정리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의학적, 자연과학적으로 명백히 입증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상해와 사망 간의 인과관계가 요 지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인데요. 대법원 이천십팔 다의 이이팔삼오육 사건에서 어, 십육 년 유월 이십이일이면은 한여름이죠. 한여름 낮에 이 피보험자인 망인이 에, 음주 상태에서 술 한잔하고 음주 상태에서 차문 닫고 승용차 뒷좌석에서 잠을 자다가 다음날 새벽에 사망한 채 발견됐던 사건이었습니다. 부검 결과 망인 피보험자는 경도의 심장동맥 경화증 소견이 있었고요. 심근세포 비후 소견이 있으면서 급성 심장사 가능성 어, 소견을, 소견이 있었던 사안이었습니다. 이에 보험회사는 망인은 그 체질적인 요인인 그 심장질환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고 경미한 외부 요인으로 사망하였기 때문에 상해사망보험금 부지급을 통보했던 사안에서 우리 대법원은 어, 상해와 사망 간의 인과관계는 의학적, 자연과학적 인과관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사회적, 법적 인과관계를 의미하는 것이며, 그 인과관계는 의학적, 자연과학적으로 명백히 입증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설시하면서 이 사고 차량의 승용차는 에어컨이 고장이 난 점, 그리고 해당 차량은 한여름 낮에 햇볕에 장기간 노출되었던 점, 그리고 또 이 망인은 밀폐된 차량 안에, 그러니까 그 한낮에 밀폐된 차량 안에서의 온도는 사십 도 내외의 고온이었고 일정 시간 동안 망인이 방치될 경우에 이 음주를 한 음주 상태인 이 피보험자인 망인은 고체온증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일시적으로 심혈관에 악영향을 끼쳐 급사의 가능성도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이 망인의 그 기왕증인 심장동맥 경화증은 어, 경도에 불과했다는 점, 이, 어, 사안을 갖다가 언급을 하면서 결론은 이 망인의 사망 원인은 음주 상태에서 고온에 밀폐된 차량 안에서 잠을 잤다는 외부적 요인에 의거해가지고 그 원인으로 사망하게 되었다라고 설시하면서 상해사망보험금 지급하라는, 어, 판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례인데요. 대구지방법원 이천십팔 나의 삼일삼구이사 사건에서 망인인 피보험자는 운전부주의로 선행 차량을 후미추돌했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사건 직후, 사고 직후 이 가해 운전자인 망인은 응급, 병원 응급실로 후송을 하게 되는데요. 응급실에서 씨티 촬영하던 중에 한 시간 지나서 심정지 사망했던 사건이었습니다. 부검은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망인의 흉부 복부에는 특별한 외상 흔적은 없었던 사안이었는데요. 보험회사는, 보험회사는 망인이 후미 추돌 교통사고 전에 이미 급성심근경색이 발생이 되었고, 그로 인해서 의식을 잃으면서 교통사고가 났다. 교통사고가 발생 후에 급성심근경색이 악화되면서 사망하였다면서 상해사망보험금을 부지급 통보했던 사안에서 우리 법원은 역시 상해와 사망 간의 인과관계는 의학적, 자연과학적 인과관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법적, 사회적, 어, 사회적, 법적 인과관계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리고 상해와 사망 간의 인과관계는 의학적, 자연과학적으로 명백히 입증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설시하면서, 어, 이 사고 차량의 어, 사고 차량의 에어백이 예, 터졌고, 그리고 대시보드가 파손되면서 망인의 무릎에 찰과상이 있는 점, 그리고 교통사고 직후에 망인은 구급대원이 묻는 말에 의사표현을 했던 점, 그리고 망인은 교통사고 전에 기저질환이 없었던 점을 어, 지적을 하면서 어, 망인이 어, 평소, 평소에 별다른 질병이 없이 건강했던 망인이 교통사고로 응급실 내원하면서 한 시간 만에 심정지 사망하였다면 교통사고가 사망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쳤다라고 보아야 한다라고 설시하면서 상해사망보험금 지급하라는 판결이었습니다. 어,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사례인데요. 서울고등법원 이천십칠 나의 이공삼 일팔사삼 사건에서 어, 이 피보험자인 망인은 복수, 그러니까 배에 물이 차는 거죠. 복수를 동반한 알코올성 간 경화증으로 약물 치료며, 치료받으면서 생활, 정상적인 생활을 어, 하던 피보험자였습니다. 이 피보험자가 도로 보행 중에 넘어지면서 뇌진탕과 뇌출혈 진단을 받고 그 진단으로 사십삼 일간 입원 치료 후에 퇴원하고, 퇴원 후에 육 개월 동안 통원 치료 받다가 사망했던 사건에서 사체 검안서에는 사망의 종류가 병사로 기재가 되어 있었고요. 사망의 원인은 간경화증 및 합병증으로 어, 기재되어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보험사는 어, 망인의 사인이, 사망 원인이 간경화증 및 이로 인한 합병증으로 기재되었기 때문에 질병사라고 어, 주장하면서 상해 사망보험금 부지급 통보했던 어, 사안이었습니다. 법원은 어, 우리 법원은 망인이, 망인이 어, 예, 도로에서 보행하다가 넘어져서 다친 사고 이전에, 보험사고 이전에 자동차를 운전하는 등 정상적인 생활을 하였던 점을 지적하고, 그리고 또 간경화증 이 자체가 낙상, 넘어지는 위험, 넘어지는, 넘어질 위험성을 높이는 것은 아니라는 점, 그리고 도로에서 망인이 넘어진 사고가 망인의 간경화증으로 발생한 것이라고 보는 것은 지나치긴 비약이라고 설시하면서 망인이 뒤로 넘어져 다친 사고, 이 상해로 인하여 어, 망인은 사망하였다라고 보아야 한다며 상해 사망보험금 지급하라는 어, 판결이었습니다.
어, 라는 말씀 드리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례를 가지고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보험사고에 대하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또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